어? 부재중이야? 그러니까 라인도 못 보는데 지금. 에이, 부재중인가 봐. 라인 못 보고 있다. 같이 움직이는데. 밀어야지. 밀어, 밀어, 밀고 나가봐. 에이, 너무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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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팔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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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팔렸어. 칠백 원 일단 팔았어. 예, 이게 지금 부재중이야. 지금 있지도 않아. 지금 일억 수익금 일억. 어, 매매법에서는 안 파는 게 맞는 거야. 그치?
투자금을 크게 만든 후 번돈, 즉 큰돈 계좌를 운영하는 방법을 미리 가르쳐 놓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.
예. 이 보여주는 게 수익금 자랑하려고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돈으로 얼마큼 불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단타를 쳐서라도. 어제, 어제 저기 그게 그 다 해결된 거네.
돈 안 넣고 반대 매매 해결 작업에서 투자자 부재로 인해서 처리 속도가 늦는 바람에 생긴 손실 문제점을 하루 만에 해결시킨 장면입니다.
저기. 내가 어제 내가 알아서 해결해 준다 그랬잖아요. 어, 그거 뭐 안 될까봐 그거. 아, 지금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되겠다. 음,
다롬컴 대표는 신용거래 시 돈 없이 반대 매매를 해결하는 기술이 있습니다.
일로 끌어와야 되나? 잠깐만요. 이거, 이거 금방 그 영상 거 계좌 촬영한 거예요. 지금 올라올 때. 그러니까 한 가격에 그냥 매도 당하는 거예요. 매도됐고, 예, 매도됐고, 지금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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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요거는 어제 그 손해봤던 종목 있죠. 어, 요, 요, 그거고, 요건 이제 미수 있어서 처리한 거고, 십사만 원. 요거는 어제 그 십 퍼센트인가 손해본 거, 어, 그거 아침에 빠져나온 거고, 마이너스 십 퍼센트짜리. 그리고 요거는 지금 먹은 거예요. 그러면 이건 벌은 거잖아. 요거 백구십만 원, 이백만 원은 벌은 거 아니야. 근데 미수가 오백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 있는 거 털면 이거 수익, 손실금 이거 이상만 안 되면 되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주식 손해본 거 하나도 없어요. 다시 사면 되니까. 그지? 어, 다 하루 만에 해결 다 해줬어요. 모르겠어요. 생각이 나름이에요, 본인이. 지금도 방송 저기 에스엔에스도 안 보고 있거든, 지금. 만약에 지금 매도해야 될 상황인데 원격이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라인으로 지금 매도 신호 나갔습니다 했으면 그걸 안 보고 있는 상태잖아. 그럼 어떡할 거냐 이거지. 위험하잖아. 이런 거 걱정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보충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죠?
투자자들이 경험하지 못한 개개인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그것 하나하나 찾아내 문제점을 고치도록 가르칩니다.
방송 보고 계신가? 지금 저 화면을 켰네. 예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어, 매도 장면. 예, 방송, 방송 킨 거 보니까 있는가 본데? 아까 왜 대답을 안 해? 요거 매도 나갈 때 장면. 아기 여기서 아까 요, 요, 여기서 왔어. 팔렸으면 밑에 재매수 했으면 사백만 원 수익인데. 어. 원래 이거 안 파는 거예요. 근데 또 빠지면 또 이제 매도 안 했다고 또 저기 할 것 같아가지고, 이거 이제 매도 걸을 거예요 아마. 예, 걸고 걸었죠. 예. 원래는 파는 거 아니야. 뒤쪽에서는 훑어 먹고 매도 나가고. 이거 아까, 아까는 안 찍어서 그래. 찍어서 팔았으면 재매수 했으면 사백만 원 수익이라고요. 그러면 지금 보고 계시니까 지금 나온 거 수익 나온 게 여기 보면 이거는 어제 매수한 거 손실 났던 거 십 퍼센트 손실 났던 거 그거 파는 거고, 요거는 지금 단타 친 거예요. 미수금으로. 그 이백만 원 벌었잖아요.
상황을 인지하는 유전자, 상속을 못 받았다면 독학은 불가능합니다. 선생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. 내가 안 된다고 해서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일 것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.